십이삼 비상계엄을 옹호하는 정치 세력, 탄핵 결정에 그 뭡니까? 불복하는 정치 세력, 그 다음에 서부지방법원에 가서 폭동을 일으킨 세력, 그 세력에 대해서는 관용과 자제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비상계엄 사태가 완전히 극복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특검 수사를 어, 지지하고 어, 그것으로 진상이 어, 분명히 밝혀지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관용과 자제를 실천하는 정치인에게 비겁한 타협을 했다, 그라는 그런 평가가 저는 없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은 뭐 여론조사를 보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다음에 국민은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정당이 어, 저 국민이 뭐 대체로 한 삼십 퍼센트 전후인 것 같습니다. 좀 뭐 삼십 퍼센트 후반인 것도 있고요. 그러면 민주당 입장에서 국민의힘이 못마땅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국민을 못마땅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을 부정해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관용과 자제를 더욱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아쉬운 것은 지식인들이, 지식인들마저 어, 진리에 대한 그 생각이 저는 양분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식인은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다면은 여당에게도 쓴소리를 할 수 있어야 되고 야당에게도 쓴소리를 할 수 있어야 되지, 어떻게 지식인이 한쪽 진영만 그렇게 나무랄 수 있나요? 저는 최근 들어서 지식인 그룹에도 저는 양극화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어, 심지어는 어떤 지식인이 저에게 너 그 뭐하러 쓸데없이 그렇게 여당에 쓴소리를 하냐, 넌 어차피 여당이 지지하는 사람인데 뭐 장차 뭐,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게 맞습니까? 아니, 옳으면 옳은 거고 틀리면 틀린 거지. 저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제가 진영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정치할 생각도 없고 정치인도 아닙니다. 저는 진영이 없습니다. 없고 오로지 제가 공론의 장에 나서는 이유는 제가 원하지 않았지만 정말 원하지 않았습니다. 탄핵 결정을 했고 그 탄핵 결정의 의미가 충분히 음, 음미되지 않는 현실을 보면서 뭔가 설명해야 된다는 책임을 느꼈습니다. 그 책임을 이행하는 것이지, 이렇게 말함으로써 내게, 나에게 이익이 된다, 불리하다. 김장환 선생은 저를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습니다.